드라마 미녀와 순정남이 어느새 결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지난 회에는 필승과 수연의 모자 관계가 밝혀져 공진택이 분노하는 모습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평소에는 부드럽고 자상하기만 했던 공진택. 순한 사람이 화를 내면 정말 무섭다더니 이게 공진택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네요. 예고를 보니 결국 수연은 집에서 쫓겨나고 마나봅니다. 하지만 아직 이혼 언급까지는 없는 것 같네요. 하기야 공진택이 수연을 너무 사랑하기는 했죠. 수연의 과거를 알게 된 공진택의 배신감은 정말 엄청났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수연에게도 나름의 사정이 있었는데 공진택도 그렇고 둘 다 안타깝기 그지없네요. 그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떠한 사건으로 인해 대반전을 맞게 되는 듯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번의 예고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공진단은 필승이 수연의 숨겨진 혼외자라는 걸 빌미로 필승을 내쫓으려는 것 같습니다. 모두가 모인 촬영 현장에서 길을 막고 해고를 통보하는 공진단. 마침 이때 수연이 등장하면서 상황이 점점 더 심각해지는 모양이네요. 공진단이 대체 어떤 망발을 내뱉었기에 수연이 쓰러졌는지 꽤나 궁금해집니다. 필승을 쳐내려다가 공진단이 쫓겨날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공진택이 아무리 화가 났다고 해도 수연이 쓰러진 걸 보면 마음이 흔들릴 겁니다. 과연 공진택이 수연을 용서할 수 있을지 오늘 밤 이야기가 너무 궁금해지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